매일매일 건강한 습관 하루 비타민입니다. 아침을 상쾌하게 맞이하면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치게 됩니다. 하지만 아침에 언짢은 일이 있거나 몸이 찌뿌둥하면 그날 하루는 기분이 좋지 않고 일도 제대로 안 풀릴 때가 많은데요. 하루의 활력을 원한다면 잠에서 깬 뒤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는 모두 과학적으로 증명된 조언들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오전 10시 전 커피 마시기입니다. 우리 몸은 외부 스트레스에 맞서 최대의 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도록 하는 일종의 천연 각성제 코르티졸이 분비됩니다. 하지만 커피에 함유된 카페인은 코르티졸 분비를 방해하는데요. 아침마다 반복해서 커피를 마시게 될 경우 우리 몸은 카페인에 더욱 의존이 돼서 점차 코르티졸 분비를 줄이게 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커피가 당긴다면 차라리 오전 10시 이후에 마시는 게 좋다고 과학자들은 조언합니다. 두 번째로 침실 커튼 계속 쳐놓기입니다. 생체 리듬은 빛의 노출량에 따라 좌우가 되는데요. 빛은 생체 리듬을 조절하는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분비를 억제하는데 불을 켜놓으면 쉽게 잠들지 못하고 반대로 주위가 컴컴하면 쉽게 잠에서 깨지 못합니다. 미국 하버드대 의대 연구팀에 따르면 사람들이 겨울보다는 여름에 좀 더 쉽게 잠에서 깨는 이유는 이 멜라토닌과 상관이 있다고 합니다. 즉 최대한 빨리 심신 모두 온전하게 잠에서 깨고 싶다면 침실 커튼을 어느 정도는 걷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는 사소한 일에 시간 낭비하기인데요. 페이스북 최고 경영자인 마크 주커버그가 페이스북에 자신의 옷장을 공개한 적이 있습니다. 옷장 안에는 같은 디자인의 회색 라운드 반팔 티셔츠가 약 20장이 걸려 있었는데요. 왜 매번 똑같은 옷만 입고 다니느냐는 질문에 주커버그는 오늘 어떤 옷을 입을까와 같은 어리석고 하찮은 일에 에너지를 낭비하고 싶지 않다고 했습니다. 물론 생산적인 하루를 보내고 싶다고 해서 반드시 같은 옷을 20벌 사놓을 필요는 없지만 좀 더 옷을 간소화하고 전날 밤 다음날 입고 갈 옷을 미리 골라놓는다면 하루를 더욱 효율적으로 시작할 수 있게 됩니다. 네 번째, 스누즈 버튼 누르기가 있습니다. 알람 소리를 듣고 잠에서 깨어날 때 때로는 피곤해서 스누즈 버튼을 누른 뒤 5분 또는 10분을 더 자는 경우가 있는데요. 하지만 알람의 스누즈 기능은 몸의 피로를 푸는 데 있어 득보다는 실이 훨씬 많습니다. 맨 처음 알람을 끄고 몇 분 더 자고 난 뒤 눈을 뜨면 몸은 더욱 피곤함을 느끼게 되는데요. 이는 일단 한번 깬 뇌는 다시 수면 모드로 들어가지 못하고 계속 긴장 상태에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는 뜨거운 물로 샤워하는 것인데요. 뜨거운 물로 샤워를 하면서 잠을 떨쳐버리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몸에 열이 전달되면 우리 몸은 휴식을 취해야 한다고 인식을 하며 심장박동수도 느려지게 돼서 오히려 더욱 피곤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잠에서 깨어나기 위해 샤워를 하는 경우라면 시원한 물로 빠르게 샤워를 하는 것이 좋고요. 찬물로 샤워를 하면 아드레날린이 분비되는데 이는 몸에 활력을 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여섯 번째로 해야 할 중요한 일을 미루기입니다. 영국 노팅엄 대학 연구진에 따르면 자기 의지나 절제력은 하루 시간이 흐를수록 점차 고갈이 된다고 합니다. 달리 말하면 아침이 해야 할 중요한 일을 처리하는데 가장 효과적인 시간대라는 얘기입니다. 더 이상 다음 날로 미룰 수 없는, 그래서 그날 반드시 해야 하는 중요한 일이 있다면 아침에 보다 일찍 일어나 처리하는 게 효율이나 결과적인 측면에서 가장 낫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로 아침 식사로 탄수화물 과다 섭취하기인데요. 아침에 탄수화물을 많이 먹는 경우 그렇지 않은 경우에 비해 하루간의 간식 섭취량이 더 늘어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하는데요. 이는 다이어트에도 좋지 않기 때문에 아침은 단백질 함량이 풍부한 음식들을 위주로 섭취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로 이불 속에서 계속 버티기인데요. 좀 더 건강해지고 행복해지고 생산적인 삶을 살고 싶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운동입니다. 깨자마자 과감하게 이불을 박차고 조깅하러 나가지 못한다면 몸이라도 부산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벨기에 루벤 대학 연구팀에 따르면 아침 식사 전 운동은 저녁 때 하는 같은 양의 운동보다 지방을 분해하는 데 있어 훨씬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아홉 번째는 이메일이나 SNS 확인하기인데요. 워커홀릭이라면 더욱 주의해야 하는 부분으로 일어나자마자 이메일을 확인하는 것은 기분이 좋지 않은 상태에서 하루를 시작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업무 시간 외에 이메일을 확인하는 것이 스트레스를 더 쌓이게 하고 행복감을 떨어뜨린다는 연구 결과도 있는데요. 또 반쯤 잠이 깬 상태에서 이메일에 답장이라도 하게 되면 실수를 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피해야 합니다. 아침 시간은 생산성이 가장 높을 때이기 때문에 보다 생산적인 활동에 시간을 사용하는 것이 좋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아침에 하면 좋지 않은 행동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내용 유익하셨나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꼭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